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이 말씀에는 형 에서가, 쌍둥이 형 에서가 쌍둥이 동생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사백 명, 어, 집안에서, 어, 월급을 주고, 어, 키웠던 군사들 사백 명을 거느리고 동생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이십 년 동안 벼르던 원한을 갚기 위해서 얍복강 건너편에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본문 하나님 말씀에 칠 절 하나님 말씀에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저요 너무 두렵고 답답합니다. 너무 두렵고 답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두렵고 답답할 때입니다. 아, 사람이 살다가 보면 두렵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아, 신문에 칼럼을 쓰는 앤 랜더스라는 분이 있다고 그럽니다. 이 칼럼니스트인 앤 랜더스는 한 달에 수천 통의 상담 편지를 받는다 그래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상담을 하는데 그 상담 내용 한 달에도 수천 통의 편지를 받으니까 신문의 기자가 궁금했어요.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상담을 하고 있는 내용이 뭘까? 이래서 어, 이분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의 상담 편지의 내용에 가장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 앤, 앤 랜더스 이 칼럼니스트가 두려움, 그 많은 사람 한 달에 수천 통의 아, 상담 편지를 받는데 그 대부분은 두려움이라고 그랬습니다. 아, 돈이 떨어지면 어떻게 할까? 친구가 나를 떠나면 어떻게 될까? 또 지금 가지고 있던 것이 사라지거나 죽음 앞에 서면 내가 어떻게 될까? 그래서 이 랜 앤더슨은 한 달에 수천 통의 편지를 받으면 그 내용의 대부분은 두려움, 지금 가진 것을 잃어버릴까, 친구들에게 내가 잊혀질까 두려워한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에 읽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하나님 말씀에 바로 지금 야곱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형 에서에게 죽을 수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는 바로 이 직전에 외삼촌 라반이라는 사람에게 또 죽음의 위협을 느꼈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그래서 이제 강 건너편에 자기를 죽이기 위해서 사백 명 군사와 쌍둥이 형 에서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칠 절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제가 심히 두렵고 떨립니다. 하나님 너무 겁이 납니다. 십일 절 하나님 말씀 보니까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두려움. 저는 평생 하나님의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한 달도 직장에 다녀본 적이 없고 평생에 공부하며 목사가 돼서 이제까지 왔습니다. 목사니까 얼마나 담대한 믿음이 있을까? 목사님은 두려워하지 않겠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똑같습니다. 오늘 본문 하나님 말씀에 야곱이 심히 두렵고 떨릴 때 혹시나 내 가족이 형 에서의 손에 죽임을 당하지 않을까 너무너무 겁이 났을 때 이것을 극복하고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로 세워서 나라가 세워질 때에 그 나라의 이름을 정할 때 바로 이 야곱의 이름 이스라엘이 나라의 이름이 됐습니다. 혹시나 우리나라가 남북이 통일되어서 나라의 이름을 다시 정한다고 할 때 누군가의 이름을 가지고 나라의 이름을 정한다면 얼마나 대단한 일이겠습니까? 바로 야곱은 두려움과 떨림, 겁나는 모든 일들을 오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극복을 했고 하나님 보낸 천사를 붙들고 눈물로 호소하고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 되는 하나님의 귀하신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 보니까 팔 절 하나님 말씀에 야곱이 두려움을 떨칠 수 있었던 이유 또 능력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창세기 이십팔 장 하나님 말씀에 어, 베델에 가서 루스라는 땅에 갔을 때에 이제는 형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갈 때에 그 루스 땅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너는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 하나님 말씀에 모세를 만나서 약속했던 것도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했어요. 내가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언약을 했다. 창세기 십오 장 하나님 말씀에 너의 자손들은 사 대 동안에 나그네가 될 것이고 종살이하게 될 것이지만 반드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는데 오늘 여기 마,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께서 그때 내게 약속하신 말씀, 하나님 그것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셨으니 하나님 여기에서 형의 손에 죽었, 죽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 지켜주시옵소서. 하박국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서는 일 장에서 삼 장 짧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일 장, 이 장, 삼 장 하나님 말씀 보면은 질문하고 하나님이 대답하고 이런 형식으로 하박국서가 기록되어져 있는데 일 장부터 시작해서 허리에 손을 얹고 하나님 앞에 대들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민족들은 잘 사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민족은 왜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겁니까? 하나님 어디 말씀 좀 해보십시오. 하박국 이 장 일 절 하나님 말씀 보니까 군인들이 적이 쳐들어오는가 오지 않는가 보초를 서는 망루에 올라가서 하나님 어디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고는 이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씩씩 화를 내고 하나님 한번 어디 말 좀 해보라고 이렇게 하고 막 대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박국 이 장 삼, 삼 절과 이 절과 삼 절 하나님 말씀에 너 하나님 말씀을 읽은 적 있냐? 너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은 적 있냐? 아니거든. 성령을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 있냐? 있습니다. 아, 있어? 그러거든 달려가면서 읽을 수 있도록 그 말씀을 기록해 놔봐라. 하박국 삼 장 이 장 이 절과 삼 절 하나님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종말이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질문하고 그것도 대들면서 질문하고 하나님은 차분하게 조분조분 하박국 선지자가 깨달을 수밖에 없도록 대답을 해주시는데 하박국 삼 장 이 절 하나님 말씀에 가서는 하박국 선지자가 드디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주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하박국 삼 장이 마감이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두렵고 떨리고 여러분, 세상에서 혼자다, 아무도 나를 위로해 주지 못하고 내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한다, 홀로 앉아 골방에서 눈물을 흘리고 여러분 정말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아픔이 지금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성경 하나님 말씀, 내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붙드십시오. 과거 우리 정치 격변기에 야당 총재들이 가택의 연금이 되고 수많은 어려움을 겪을 때에 야당 총재 중에 한 분이 예수님을 참 잘 믿는 분이었습니다. 그 보좌관들이 그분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렵고 죽음의 위협을 당할 때 그분은 늘 한 곳에 성경을 펼쳐놓고 그 성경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그 어려움을 극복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분의 성경은 누구나 봐도 아, 이 부분은 열심으로 성경을 읽구나 하는 것을 성경을 보니까 그 부분만 너덜너덜하게 펼쳐져서 밑줄을 긋고 읽은 흔적이 남았는데, 그게 바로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로 구 절까지 하나님 말씀이었다고 그럽니다. 거기에 말씀 보니까 여호수아가 따르던 모세가 죽어버렸습니다. 아, 모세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지팡이를 들기만 하면 홍해가 갈라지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지시한 나무를 던져놓으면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기도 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진사방에 메추라기가 와서 쏟아지기도 하고, 반석을 지팡이로 칠 때 반석이 쪼개져서 거기에서 이백만 명, 육십만 장, 어, 장년들과 어린아이, 여자들을 포함해서 최소 이백만 병이 마실 수 있는 샘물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대단한, 자기가 섬겼던 모세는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자, 오늘 여기 말씀과 같습니다. 하나님, 나는 심히 두렵고 답답합니다. 이제 이들을 이끌고 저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고 하니까 나는 너무 겁이 납니다. 내가 그곳에 가봤더니 거기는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두렵고 떨립니다. 그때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떨려? 떨리거든 내가 모세에게 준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 가운데 기록되어진 것을 다 지켜라. 그리하면 너의 가는 길을 내가 평탄하게 할 것이고 네가 하는 일을 형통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용기와 힘을 주기 위해서 제시했던 방법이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읽고 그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야곱이 심히 두렵고 떨립니다. 내 가족이 죽을까봐 겁이 납니다. 그때 기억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때 베델에서 내게 약속하신 말씀 하나님 지켜주세요. 두 번째, 여러분 심히 떨리고 답답합니까? 심지어 정말 무당이라도 찾아가고 점쟁이라도 찾아가서 앞으로 내 인생이 어떻게 될 것인가 확인하고 싶습니까? 너무 답답해서 술이라도 마시고 싶습니까? 여러분 정말 의지할 만한 친구도 없어서 홀로 앉아 눈물 흘리고 있습니까? 오늘 야곱이 그랬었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하나님 말씀에 십 절 하나님 말씀에 과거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했고, 두 번째는 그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교회를 개척을 해서 세 번, 한 번은 지하 캄캄한 데서 개척을 했습니다. 그때는 우리 사모와 두 아들, 네 사람이 개척을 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두 번째, 한번 옮겼을 때는 삼 층 건물에 삼 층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성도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지금 건물을 매입을 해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때 이전을 하고 입당을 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입당 예배를 드리고 이전 예배를 드립니다. 그럴 때마다 꼭 담임 목사의 인사 순서가 있는데 그때 제가 할 수 있었던 말은 딱 한마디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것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가 할 수 없는 일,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오늘 여기 말씀처럼 심히 두렵고 답답하고 겁이 나는 일, 이제까지 내가 한다고 열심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지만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딱 발생을 하더라고요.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내가 해왔던 모든 것은 물거품 같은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상황에 하나님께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담임 목사 인사할 때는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한마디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언젠가 또다시 우리 교회가 어느 행사를 하거나 아니면 제가 어떤 축하를 받는 자리가 생긴다면 그때 분명히 또 말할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바로 그때 하나님이 하셨으면 지금은 하나님이 하고 있는 중이실 겁니다. 저는 그걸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지금, 과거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고 계시는데 그 은혜가 내 눈앞에 나타날 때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하나님 말씀에 사도 바울은 내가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나 될 수 있었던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면 지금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하고 계실 겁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하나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 가나안 땅을 보면서 두려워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때 하셨던 말씀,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너희의 힘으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안음과 같이 너희를 인도하였느니라. 앞으로도 내가 너희를 인도할 것이고 저 대적들을 내가 물리칠 것이고 내가 너희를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할 것이니 너는 염려하지 마라. 어디에 장막을 칠 것인가 고민하고 걱정하지 마라. 내가 장막 칠 곳을 찾을 것이고 내가 너희보다 앞서 행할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을 하셨습니다. 야곱이 지금 심히 두렵고 답답하고 형 에서 때문에 내 가족이 고난을 당하고 내 사업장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당하면 어떡할까 두렵고 떨리고 겁나는 이 순간에 하나님 그때 내게 은혜를 베푸셨던 하나님 지금도 내게 은혜를 베풀고 계심을 나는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십 절을 한번 읽어보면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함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했던 겁니다. 세 번째, 야곱이 너무 답답할 때, 야곱처럼 너무너무 답답한 지금 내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기억하는 겁니다. 말씀 십이 절 하나님 말씀에 야곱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바다에 모래알 만큼 수많은 자손들을 번창하게 하실 거라고 사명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내게 준 사명이 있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서 죽이시지 않고 지금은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리고 답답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로 나는 믿습니다. 그 고백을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하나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재판장에 끌려갔습니다. 바리새인, 사두개인, 또 자기의 스승 가말리엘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재판, 수많은 언쟁이 있고 논쟁이 있고 죽여야 된다, 감옥에 가둬야 된다, 수많은 논쟁이 있었지만 부활 문제를 가지고 지혜롭게 풀려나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사도 바울이 이 마음을 가진 겁니다. 하나님, 내가 쇠사슬에 매어서 하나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까지 여기까지 왔지만 두렵고 떨립니다. 겁이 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담대해라. 끝이 아니다. 염려하지 마라. 아직 끝이 아니다. 넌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넌 여기서 결코 죽지 않는다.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한 것처럼 로마에도 가게 될 것이다. 아직 끝이 아니다. 사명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는 말이지만 사명이 있는 자는 죽을 수가 없다. 그래서 요나 이 장 십 절 하나님 말씀에 요나가 물, 물속에 뱃속에 들어갔지만 이 장 십 절 하나님 말씀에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물고기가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그랬습니다. 그 육지에 토해보니까 바로 그것이 자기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니느웨 땅이었습니다. 삼 장 일 절 하나님 말씀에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두 번째 요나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일어나라, 내가 너에게 준 말씀을 저들에게 전하라, 하나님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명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 죽을 수 없는 남겨진 사명 있지 않습니까? 떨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겁니다. 야곱처럼 심히 두렵고 답답하고 형 때문에 겁이 나고 혼자 앉아서 돌돌 떨고 있는, 정말로 누군가가 나를 좀 이해해주고 내 손을 잡아줬으면 좋겠다 할 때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 손을 잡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제까지 베풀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아직 나는 할 일이 있다, 이 생각을 하시고 잘 견디고 이겨내고 하나님의 약속의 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찰리 채플린은, 찰리 채플린은 인생이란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라 그랬습니다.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길거리에 큰 건물을 가진 사람 얼마나 행복할까? 맞습니다. 행복하기도 하겠지만 아닙니다. 사람 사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 좋게 생각하면 좋지만 힘들다고 생각하면 힘든 겁니다. 찰리 채플린처럼 멀리서 보면 다 행복해 보이지만 집안에 들어가 보면 그 집안에도 걱정, 근심, 고민이 있다. 이 생각 가지시고 나만 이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사람이 살면 다 이런 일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야곱처럼 하나님 의지해서 이스라엘 되어지는 하나님께서 더 크게 복주시고 쓰시는 하나님의 큰 역사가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